안녕하세요 여러분, 준입니다. 자, 오늘 해볼 게임은 바로 코드 브라운이란 게임인데, 어 옆에 보면은 개발자가 그냥 코딩하는 그런 게임인 것처럼 보이지만 이게 사실은 똥을 몰래 싸는 게임이에요. 아마 저 브라운이 그 똥을 말하는 것 같아. 어, 좀 병맛 게임인데 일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거 맵이 세 개가 있는데 일단 첫 번째 파티부터 한번. 이게 조작은 그냥 스페이스바밖에 없는 것 같은데, 야 뭐야 이거 뭘 해야 되지? 일단? 일단은 계단 올라가고, 어 이거 뭐 감이 안 잡히는데,
Did I talk to the imbecile who arrived by the car said that we can't compare a horse with a car?
어 대화를
Of course we can.
어 뭔 소린지 모르겠고, 야 일단은 지금 이거 뭘 어떻게 하는 건지 감이 전혀 안 잡히는데, 자, 일단 방에 들어가 보고, 이런 데다가 똥을 싸야 되는 것 같은데 지금 똥을 못 싸게 되어 있거든?
There's one thing. They should be the same color. Bomb has been planted. Enemy spotted. Bomb has been defused.
아, 똥, 똥, 똥 못 싸네. 아, 이거 중간중간에 저거 뭐, 뭐 이렇게 나오는데 저거 초록 색깔이 잘 맞춰야 되는 것 같고. 아이, 뭐야 이게? 자, 똥, 똥 못 싸냐 이거? 아, 똥 싸고 싶은데. 야, 이러면은 어, 저, 저거 저런 거 갑작스럽게 나온다니까?
Keep cleaning shit, bitch. Look how it was to be done.
어, 야, 욕이 그냥 아주 찰지는데. 안녕? 야, 나 여기다 똥 좀 싸게 나갈래?
Ugh, what a bastard!
저기요?
You just fucked my photo that was intended for the Instagram.
아니, 뭐 이렇게 욕을 찰지게 해. 알았어, 알았어. 똥 좀 싸게. 아, 이거 안 되네. 이거 쟤네들, 어, 이거 맞춰야 돼. 아, 이거 한 바퀴 돌면은 바로 사라지네. 이게 시간이 지금 여긴 못 들어가고, 시간이 지금 점점 가고 있는데 이거 시간 안에 뭔가 저 미션들을 하나씩 해결해야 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거든요.
Can you imagine they really shot the movie about superheroes, which one guy can turn into bear?
아, 이런 무슨 번역이 개똥 같아. 자, 여기다 똥을 싸야 될 것 같은데.
Man, it's so cold!
알았어, 알았어.
Close the window. At least that's better than that movie about the two Chertanova.
문 닫으면 되잖아. 야, 이거 뭐 일단 맵을 조금 익혀야 될 것 같은 느낌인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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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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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마렵다, 똥 마렵다. 지금 점점.
Hey, how I will drink
아, 야, 아, 이거 못 맞추면 시간 늘어나네. 야, 잠, 잠, 잠깐만. 야, 똥, 아, 어, 똥 마려, 똥 마려, 똥 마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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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지기 직전이다, 임마. 어? 저, 저기요. 나 쌀 것 같아. 야, 야.
How much horse force does it have?
여긴 뭐야?
Are you stupid? Car is make no else for him weather.
어, 잠깐만.
Uh, well,
나가, 나가, 똥 좀 싸게.
let's go.
저기요. 어, 나갔다. 아, 아, 시간 다 됐어. 야, 잠깐만. 야, 일단 맵 파악 완료했고, 이게 약간 퍼즐 푸는 그런 게임이네. 지금 보니까 그냥 똥을 단순 무식하게 싸면 되는 게 아니고.
Can you imagine they really shot the movie about superheroes, which one guy can turn into bear?
자, 여기다 지금 못 싸잖아?
Man, it's so cold!
창문 한번 열어보고.
Close the window. At least that's better than that.
어, 알았어. 닫을게. 다시 열게.
Man, it's so cold! Close the window.
<laughs> 참, 여기선 지금 못 싸기 때문에.
Just close that fucking window now!
자, 일단 올라가서 자, 일단 꽃을 지금, 아이 뭐야, 어, 꽃을 지금 주었거든?
Keep clean shit, bitch.
못 들어가네. 여기는 닫혀있고. 자, 욕 잘하는 애, 여자애. 나 똥 좀 싸게. 어?
That's for me?
어?
Are you bastard? Why you gave me my own flowers?
야, 꽃 줬다고 왜 욕을 해?
Give it to me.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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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갔다. 야, 잠깐만, 나갔, 꽃 주면 나가는구나. 오케이. 야, 여기 똥, 오케이. 아, 어, 뭐야. 어, 뭐야. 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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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저렇게 애들 쫓아내고 똥을 싸는 그런 게임이구만. 야, 이젠, 이젠 안 되네. 아, 이제 상호작용 끝났고. 야, 오케이. 맵 파악 완료. 아, 이게 지금 이게 여러 가지가 있네. 보니까 이거 맥주병.
Did you heard that imbecile who arrived by the car said that we can't fire?
어, 야, 이거를 그러면은, 아, 여기는 뭐 아무것도 없는 것 같고. 아, 얘네들 쫓아내야 되는데 지금 컴퓨터 게임하고 있잖아. 얘네들 어떻게 쫓아내냐? 야, 일단 이게 지금 거의 파악 완료했어. 일단 이번 판은 약간 쉬어간, 아, 뭐야 이거.
How much horsepower does it have?
아, 야, 인터넷선 끊어버리고. 아, 야, 여기서 인터넷선 끊고 그 게임하는 애들 쫓아버리는 건가 보다.
Car is mechanical. No one better. Uh, well, uh, yep.
야, 감 잡았어.
Let's go.
잠깐만. 어, 어, 나갔어. 왜 나갔지? 아, 뭐야. 아, 야, 저거 똥 쌀 때 스페이스바 연타 해야 되는 거구만. 아, 똥을 좀 오래 싸야 되는데, 아, 너무 빨리 싸버려가지고 지금. 아, 이거 점수를 많이 못 얻었네. 어이구, 똥. 어이구, 똥 치라고 그냥 잘 달리네. 자, 일단 이번 판까지는 좀 쉬어가는 느낌으로. 자, 이제 거의 파악 완료했어.
This movie become prior to the fact that I was for
일단 시작하자마자 여기서 꽃을 가지고 그 여자애한테 가는 거야. 야, 이렇게 하는 게임이구만. 자, 여기서 시작하자마자 꽃을 여기서 들고, 자, 한번 문 열어주고, 어, 그냥 문 열어봤어.
Can you imagine they really shot a movie about superheroes, which one guy? Man, it's so cold! Close the window!
올라가고, 시간이 없기 때문에, 자, 빨리 가서 꽃을 주고 욕 얻어먹고, 어, 너를 위한 건데 빨리 나가줬으면 좋겠어.
That's for me? Are you bastard?
똥 좀 싸게.
Why you gave me my own flowers? Give it to me.
자, 알았어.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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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자, 자, 똥, 똥. 여기서 스페이스바. 오케이. 똥 오지게 싸죠. 아따, 시원하다. 어? 이 순간만을 기다렸지. 똥을. 아, 아하, 아하. 야, 오기 전에 이거 똥 끊어야 되네. 야, 이거 지금 보니까 완전 사이코 같은 게임이네.
Can you imagine they really Man, it's so cold!
어? 야, 보니까 이거 창문 열어놓으면은 얘네 나갈 것 같아.
Just close that fucking window now! Let me pass, you idiot!
자, 안 나가냐?
You're such a scam!
야, 욕 좀 그만해라. 아니, 창문 하나 열었다고 욕을 이렇게까지 먹을 일인가 이게.
So retarded! The victim of degradation! You're the face of regret!
안 나가나? 이거 아닌가?
It's owner! Let's go, better we get next!
아, 잠시만. 어, 나갔다. 야, 됐다, 됐다. 똥이나 쳐먹어라. 야, 야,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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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아, 시원하다. 아, 어, 어, 스탑. 어, 아무 일 없었고.
That that a smell of Russian
촬영, 어, 냄새 나겠지. 오지게 싸놨으니까. 야, 야, 이제 가가지고 꽃을 주는 거야. 그래서 욕을 또 한번 쳐먹고, 나가!
That's for me? Are you bastard?
나가! 나 급해! 터질 것 같아! 어, 됐어 됐어. 어, 시원하다. <laughs> 아, 요런 게임이야. 이게 보니까 아, 오기 전에 stop. 아, 타이밍 지렸죠? 어, 안녕. 자, 그리고 얘네들을 쫓아버려야 되는데 얘네들을 어떻게 쫓아버릴지 모르겠어.
How much for sports does it? If you have something important, just say our.
안 나가냐? 아, 잠깐만. 인터넷선 끊었거든 지금? 인터넷선 끊었기 때문에
Did I hurt the imbecile?
자, 여기 가가지고 그치, 인터넷이 안 되지.
Internet is gone.
오, 이런, 나가. 그렇지, 나갔어. 야, 똥똥똥똥. 야, <laughs> 야, 아, 시원하다. 오기 전에, 오기 전에, 오기 전에 stop한다. 오케이, 타이밍 지려버렸고. 뭐야, 깼어? 어, 야, 이거 일정 조건 만족하면은 이런 식으로 clear가 되는 게임인가 보네. 자, 두 번째 map 교회. 생각보다 심플하네. 좀 번역이 개똥이라 그렇지. 자, 일단 map을 좀 탐험을 해야 될 것 같아. 이게 뭔지 모르기 때문에. 자, 올라가고 일단 초반에는 어차피 이거 못 깨니까 일단 map을 좀 봐야 돼. 자, 이거 종, 저 줄을 내려놓고 이게 끝이야? 야, 저거 하나 내리려고 여기까지 올라와야 돼. 자, 그리고 아, 아, 이거 맞췄어야 되는데. 자, 이게 여기 못 가게 되어 있고 못 가. 어. 자, 뭔가 상호작용하는 것들을 알아.
I have used up all my money to the gravestone, and now I can't buy any candles.
오. 자, 이거 공동묘지 여기다 설마 똥을 싸야 돼?
You don't look like chosen one we are waiting for.
아, 진짜.
Honey, shall we wait some more?
아, 여기 묘지에다 똥 싸는 건데 지금 안 되고.
Unfortunately, we are not N P C from P C game.
자, 여기. 어, 뭐야. 와, 이거 지하로 내려가는데? 잠깐만. 자, 왼쪽은 못 가고 오른쪽. 뭐야, 이거 벽 뒤로 갔다가? 뭐야, 이 벽 뒤로 갔다가? 뭐야? 어, 잠깐만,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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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괴물 온다. 잠깐만. 아, 야, 이거 벽 뒤로 가서 숨는 거구만. 딱 보니까 괴물 올 때, 괴물 올 때 여기 들어가서 그렇지, 안녕 하고 이제 가가지고 똥 싸는 건데 똥 어디다 싸? 아, 여기 변기가 있네. <laughs> 자, 여기다가 똥을 그냥 퍼질나게 싸주고 올 때쯤에 stop하고. 어, 오지마, 오지마. 버튼. 아, 아, 이 버튼 누르면 쫓아버리는. 어디로 나가? 오른쪽은 막혔고. 아, 다시 돌아가야 되나 이거? 아, 잠깐만. 아, 무서워. 야야야야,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괴물 어디 갔냐 근데? 아, 이렇게 똥 싸고 튀는. 오케이, 이거 하나 일단 파악 완료.
You don't look like chosen one we are waiting for.
야, 여기 무덤에다가 똥, 이게 안 되네.
Honey, shall we wait some more?
어? 자, 일단 얘는 뭐냐?
Need more gold,
돈, 돈 달라고? 돈이
I'm so tired
my lord.
어디 있어 내가?
of all this. They are only thieves, maniacs and rapists everywhere.
야, 이거 경찰 여기 호수에다 똥을 싸야 되는데 이 경찰들 쫓아버려야 되는데 지금 방법이 없네.
I don't know how to spend my time now.
자, 일단 대충 뭘 해야 되는지는 일단 좀 파악을 했는데 근데 뭐 어떻게 해야 되지?
Used to be better. Every street was
아, 여기, 여기를 못 가 지금.
Send you money to help my pre-election campaign and support Navalny and Nexta.
뭐야 이 거지는. 어? 야, 돈 훔쳤다. 잠깐만.
We will crush dictatorial order together.
야, 돈 훔쳤어. 야, 거지 돈 훔쳤고 지금 이걸 얘한테 주면은
Data was found.
System override.
아니, 번역이 개똥이야. 이거 뭐냐?
Oh, we have finally got a work.
뭐야? 어, 경찰 갔다. 야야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야. 야, 돈을 주면은 경찰이 가는 거구나. Stop. Stop. 경찰 왔다. 오케이. 아, 오케이. 일단 두 개 파악 완료했다. 야, 야. 돈, 아, 끝났냐? 야, 일단은 똥을 확실하게 쌀 수 있는 것부터 하자.
Thank you. Hey, I knew you are.
어? 자, 일로 가가지고 괴물 나오는 집 가서 똥 그냥 오지게 싸고 튀어야겠다.
I have used up all my money to decorate.
변기 터질 때까지 똥 싸버리기. 자, 나온다 나온다. 숨어. 일단 숨어. 어어, 야, 너무 빨리 나왔다. 야, 야, 빨리 가. 빨리 가, 이 뚱땡아. 자, 오케이. 빨리 가서 똥 싸야지. 자, 똥 오지게 퍼질라게 싸놓고. 아따, 시원하다. 자, 자, 올 때쯤에 스탑 하고 빨간 버튼 나가. 그렇지. 이거거든. 됐어. 자, 일단 하나 클리어. 야, 근데 이제 나머지가 좀 문제인데, 어, 그 돈을 훔쳐야 돼. 아까 보니까.
Fortunately, we are not N P C in the game.
어이, 어지러.
If we were
아이, 지진 언제 멈춰. 아,
You don't look like chosen one we are waiting for.
아, 뭐야 이거.
funny, shall we wait some more?
됐다. 아, 자, 일단 나가서 돈을 쟤한테 줘야 되는데, 아이, 야, 돈을, 돈 좀 줘.
Hey, I knew you are.
야, 돈, 돈 안 훔쳐줘.
We will crush the Capitolial Order.
아까 어떻게 훔쳤냐, 나 이거?
Hey, I knew you are one of them.
잠깐만. 어, 뭐야 이거 사다리. 아, 야, 이거 사다리를 이렇게 훔칠 수가 있네? 자, 일단 이거 종, 그거 줄 내려주고, 이건 일단 무조건 내려야 되는 것 같아. 자, 그리고 다시 내려와서, 야, 이 사다리를 활용해서 이게 뭔가를 해야 되는데, 여기 사다리를 놓고, 아, 되네. 야, 여기다 사다리 놓으면은 갈 수가 있네. 뭐야 이거. 아이, 뭐야. 야, 이거 투명. 아, 오케이. 똥 시원하게 싸고 일단 모르겠다. 내 집 아니어도 똥 싸고. 자, 스탑. 뭔가 올 것 같아. 그렇지. 어, 니네들 똥.
Human body can produce crypto money.
야, 설마 거기다가 그 아기 넣으려고?
I'm going to show it to you.
아, 정신이 나갔네. 아이고. 야, 야, 잠깐만. 어, 종, 종 치고 땡땡땡땡. 아, 이래서 줄을 내려놓은 거구나. 그리고 아, 여기다 똥 싸. 야, 똥이 그냥 굵고 그냥 황금똥. 아, 너무 오래 쌌니? 야, 이제 거의 다 파악 완료했어. 일단 이거 사다리를 갖고 올라가서 줄을 내려야 돼. 아까처럼 줄 바로 내리고, 자, 줄 내렸고, 자, 가가지고 어, 여기다가 일단 사다리 놓고, 사다리, 사다리 놓고 올라가서 여기 내려가서 일단 똥 한번 싸주고, 거기 한번 싸주고. 아따, 시원하다. 일단 애들 올 때쯤에 그만 스탑. 안전하게 하자. 어, 걸리지만 말자. 자, 그리고 올라가서, 여기 올라가서 종을 땡땡땡땡 쳐.
Human body can produce crypto money. I'm going to show it to you.
종 쳐주고 여기서 또 똥을 오래 싸면 안 돼. 오래 싸면 안 돼. 자, 이때쯤. 오케이, 적당히 잘 끊었다. 자, 내려가지고. 오케이. 아, 똥을 숭배하네 그냥 얘네들. 야, 일로 갈 수 있냐? 여기도 또 똥 쌀 수 있나? 아무것도 없는데? 아, 그냥 나오는 거구만.
I'm so tired of all this.
There are only things, maniacs and accidents everywhere.
자, 그리고 이 돈을 얘한테 줘야 되는데 잠깐만, 이 돈을 어 일단 돈 먼저 주자.
I don't know how to spend my time. I have used up.
야, 이거 돈을 근데 아까 돈 좀 줘.
Sent you Hey, I knew you are one of them.
어, 돈 안, 안 훔쳐지는데?
We will crush dictatorial order together.
돈 좀 줘. 아유, 돈 안 돼.
Subscribe to our channel.
안 돼.
Here we tell the truth.
아, 뒤돌았을 때 되네. 야, 야, 뒤돌았을 때 돈 훔치는 거구만. 오케이. 자, 얘한테 돈 주면은 경찰들이 이제 간다고.
New data was found. System override.
알았어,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Oh, we have finally got to work.
야, 나 급해. 급해. 지금 나오기 직전이야. 어, 빨리 빨리. 아, 시원하다. 아니, 근데 뭘 해야 이렇게 똥을 많이 싸는 거야? 야, 스탑. 오케이, 적당히 잘 끊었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뭐해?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자, 다시 나가고. 야, 돈이, 돈 다시 주워주고. 이 돈으로 뭐 할 수 있는 거 있나? 야,
Unfortunately, we are not
Where's the money,
얘들한테 돈 줄 수 있나?
on P C game.
Lebowski?
야, 야, 돈,
Oh, what is that?
If we were it
돈 받아봐.
Oh shit, I fall down.
would be for real.
돈 안 받아지는데? 야, 돈, 돈 좀 받아봐.
It finally happened. I knew we would buy this candle.
어, 양초를 살 줄 알았어? 오, 야, 됐다, 됐다. 오케이, 돈 주니까 가네. 야, 야, 여기다 똥. 야, 무덤에다가 똥 싸는. 야, 왜 이렇게 금방 와? 아니, 왜 이렇게 금방 와? 어, 깜짝이야. 뭐야, 이건. 자, 일단 클리어. 됐냐? 끝이야, 이게? 자, 그리고 또 뭐 남았어? 야, 여기, 여기 가야 돼. 야, 시간이 얼마 안 남았다. 빨리, 빨리, 빨리. 빨리 가서 똥 싸야 된다. 야, 이건 언제 클리어 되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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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여기, 여기. 아, 걸렸어. 아, 걸렸어. 야, 잠깐만. 다시 돌아왔다. 야, 야, 시간, 시간이 없다. 시간이 없다. 시간이 없다. 어, 알았어, 알았어. 숨을게. 야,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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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거의 다 왔어. 빨리 가서 똥 싸야 돼. 바지 터진다. 자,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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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자, 적당히 싸고. 시간이 없어. 어, 뭐야? 어, 깼어. 야, 오케이. 야, 다섯 개 다 클리어했다. 야, 이거 근데 번역이 개, 개똥이네, 진짜. 어? 자, 이제 마지막 병원만 남았거든요. 자, 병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다 깨보자. 어? 야, 일단 맵 파악해야 되거든?
Boss, we are tired of waiting. When will our pilaf be ready?
어, 일단 맨 왼쪽에 있는
There is no five C P S, but you are going to pay for it.
이거 뭐야?
Call it quits if you do some Misha, it's all huina.
자, 감자. 감자 먹어. 아니야?
Let's try again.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자, 이건 뭐야? 어, 야, 정전되는데? 이거 뭐야, 이거 뭐, 뭐 어쩌라는 거야, 이거? 야, 이거 언제, 언제 풀리냐? 아, 켜졌다. 근데 이게 뭐가, 뭐가 바뀐 건지 모르겠네? 자, 일단 이거 과일.
Misha, it's all huina. Let's try again.
야, 뭐야, 이게? 감자. 잠깐만, 이거 시금치도 있고, 양배추도 있고. 아, 이거 재료를 순서에 맞게 여기다 넣어야 되는 것 같은데.
You look like you from Dumber and Dumber, don't you know? Try again.
자, 일단 당근. 어, 야, 당근이 첫 번째인 것 같아. 아무 말도 안 하는 거 보니까 당근.
Misha, it's all huina.
아, 이러면 뭔가 실패한 거야.
Let's try again.
어, 사, 사과는 아닌 것 같고. 자, 이거 당근, 이게 순서, 감자, 당근. 자, 당근 먼저 넣으면 아무 말도 안 하지. 그렇지. 그 다음에 순서대로 이거 맞춰야 되는 거구만. 양배추.
양배추.
Misha, it's all huina.
아, 아니야 아니야. 일단 당근 다시.
Let's try again.
당근 먼저 놓고. 야, 이거 막 당근 넣으면 아무 말도 안 한다니까 얘가. 어? 이 당근만 넣는 건가? 자, 당근 한 번 더. 당근 넣었다.
Misha, it's all huina.
아, 뭐야, 또 뭐라고 하는데?
Let's try again.
자, 일단 당근 먼저 놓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딴 거. 딴 거. 사과.
You look like Jim from Dumb and Dumber, don't you?
아, 야, 이거, 이거 아니었다.
Try again.
자, 이거 감자 넣어도 뭐라고 하냐?
You look like Jim from Dumb and Dumber, don't you?
아, 뭐라고 하네. 야, 이거 순서네. 야, 확실히 알았다. 당근 넣고, 자, 그 다음에 감자 넣고.
Try again.
오케이, 아무 말도 안 하지. 그 다음에 시금치 넣고, 아, 이거 양배추 넣고, 아무 말도 안 하지. 자, 사과 넣고, 사과 넣고.
Wonderful.
오케이. 야, 이거 순서 맞추는 게임이었네.
I need to take the last secret ingredient. You just stay here and keep watching.
일단 하나 파악 완료해버렸고. 안 나가? 나가. 그렇지, 나갔죠. 야, 또, 야, 저기다가 똥을 싸냐? 어? 이거 실화냐? 자, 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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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당히 싸고 이제 그만 stop. 자, 오케이. 일단 파악 완료했어. 순서 맞추는 거였고.
What is this crap? I won't eat this.
야, 이걸 설마 쟤네 주... 아, 자, 일단 바로 시작하자마자 가가지고 순서대로 재료 넣고, 일단 당근이 처음이었어.
Boss, we are free. I've saved your ass, but you are going to pay for it. Call the police if you do something to me.
당근 넣고 그 다음 감자였거든? 감자 넣고 그 다음에 사과였나?
Misha, it's all huina.
아, 아, 아니다. 당근 넣고, 자, 감자 넣고, 그 다음 양배추 넣고, 자, 양배추 넣고, 그 다음 사과.
Let's try again.
아, 토마토니?
Wonderful.
어쨌든 이렇게 놓으면은 됐어.
I need to take the last secret ingredient.
나가. 빨리 똥 싸게.
You just stay here and keep watching.
빨리 나가. 빨리 나가줄래? 자, 나가면은 바로 그냥, 아따 시원하다잉. 어? 오기 전에 끊어주는 센스까지. 오케이, 됐어. 자, 그리고 저걸 갖고 나가는데
What is this crap? I won't eat this.
이거를 쏟아버리거든? 저 똥이 내 똥이야. 내 똥이잖아.
You win.
어?
Oh god, it's so tasty.
어, 어, 맛있냐?
It's fat of an adventure.
<laughs> 야, 야, 잘 먹네. 어, 자, 알았다. 어, 좀 뭐야. 야, 저 쥐, 쥐 잡을 수 있었는데 방금. 야, 이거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서, 자, 이 꼬마들 나오면 똥 싸야 되는데 얘들 어떻게 쫓냐? 여긴 뭐 갈 수가 없고. 자, 일단 오케이, 파악 좀 해보고.
Why do cisgender men still exist?
자, 여기로 들어가서 어, 중환자실 같은데 여기다 똥을 어떻게 싸냐? 야, 야, 저기다 똥 싸는 거 좀 선 넘지 않았냐?
I agree with you. I'm so fucking tired of that spam town.
뭐야 이건? 여, 야, 이 양동이에다 똥 싸야 되는데.
And I understand one thing.
Movies, and now
I can do anything,
아, 뭐야? 어, 야,
they want
but why no one offers a job to me?
발자국 생겼다. 이거 뭐야? 발자국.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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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 더러우면 얘가 닦으러 가는구나.
Oh, it's no trouble.
오케이. 야, 이거 밟고.
I have been a lot nigger recently.
자, 왜, 왜 안 생겨?
You are really
they have watched
자, 밟고
nigga.
this cruel.
어디까지 가냐 이거? 어디까지 생기냐? 오케이. 아, 여기까지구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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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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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돌아가서, 빨리 돌아가서 똥 싸야지.
Racist, racist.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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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laughs> 야, 야, 오기 전에, 오기 전에 stop. 아, 시원하다. 자, 됐어. 이렇게 하는 거구만. 오케이, 일단 두 개 알았고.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돼?
It's better now.
그 다음에 어, 야, 바닥 뚫렸는데?
No spot, no trouble.
<laughs> 야, 잠깐만. 아, 여긴 중환자실이고. 이거 뭐, 그 다음 뭐 어떻게 해야 되냐? 자, 일로, 일로 안 가지거든, 지금? 자, 일단 어쨌든 두 개는 알았고. 자, 엘리베이터 타고 다시 일 층 가서,
You have fucked us with our retirement savings and
아, 여기도 뭔가 있는데 이거 뭐야?
Hey, you. Yeah, you.
뭐라는 거야? 야, 이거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냐?
Let me hide behind you.
야, 금고 비밀번호? 일, 이, 삼. 야, 금고 비밀번호를 입력해야 되는데 이거 뭔지 모르겠는데?
where are you fucking going? Come here.
But wait, we were explaining you that we have got no money.
아, 야, 이건 뭐, 야, 얘 좀 나와야 되는데 이거, 야, 이거는
But you must be strong.
Mister, I told you already.
아예 감이 안 잡히는데? 이거, 이거 뭐 어쩌라는 거야?
Hey, you. Yeah, you.
자, 야, 일단은 어, 이거
Let me hide behind you.
Where are you fucking going?
어, 일단 패스하자. 어, 일단 패스하고. 어, 아직도 먹고 있네? <laughs> 야, 야, 여기 들어가서 여기도 끝났나? 어, 이거 쥐. 야, 이거 주웠다. 잠깐만. 야, 뭐 주웠어. 참, 여기서 전원 내리고. 아, 야, 이거 전원 내리면은 중환자실 그거 끊겨서 거기다 똥 쓸 수 있는 거 아니야? 야, 설마. 야, 이거 지금 보니까 완전 미친 게임이네. 잠깐만. 야, 이거 일단 오케이, 감 잡았어.
Boy, I'm tired of waste.
여기 들어가서 일단 재료부터.
I saved your ass, but you are going to pay for it. Start over again, and you have to go to the morgue.
아, 아, 감자 아니다. 내가 이, 당근, 당근, 그렇지. 그 다음에 감자.
I think you missed something in start over again, and you have to go to the morgue.
어, 뭐야, 아니야? 양배추야?
I think start over again, and you have to go to the morgue.
어, 아, 일단 당근 먼저. 야, 이거 순서가 바뀌네. 잠깐만.
I think you missed something in there.
당근에 토마토에, 오케이, 됐다. 소리 안 났죠? 감자, 오케이. 아, 아, 이거 순서가 계속 바뀌네. 랜덤이네. 야, 몰랐다.
Wonderful. I need to take the last secret ingredient.
알았어, 빨리 나가. 똥 싸게 나가, 빨리.
Could you stay here and keep watching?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나가. 자, 나가고 여기서 똥 그냥 시원하게 어, 한 바가지 그냥 한 사발이 똥 싸주고. 자, 나왔죠? 자, 자, 일단 빨리빨리 하자. 야, 이거 잠깐만, 여기 올라가가지고, 잠깐, 올라가기 전에 여기, 아, 여기 안 되네.
You have fucked us with our retirement.
자, 올라가서 약간 쥐도 잡아야 되거든? 쥐, 야, 쥐, 쥐. 아, 쥐 잡았어야 되는데, 아, 놓쳤다. 야, 저거 쥐로 뭔가 해야 돼. 어, 여기 있다. 쥐, 쥐. 그렇지, 잡았다. 야, 뭔가 잡았어. 뭘, 뭘, 뭔가 주웠는데 뭔지
Why does this gender man still exist?
Didn't your parents teach you?
모르겠고, 일단은 바닥부터 더럽히고.
I'm so...
아, 자, 자, 바닥. 그렇지. 빨리 가서 똥 싸야 돼.
Don't understand one thing.
빨리 가서 똥 싼다.
I can do anything, but why no one offers a job to me?
자, 자, 자. 아, 시원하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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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They have to do.
시원하게 한 바가지 해놓고 스탑.
Oh, it's no trouble.
자, 그리고 아, 여, 아, 여기 중환자실.
I have been called nigger recently.
야, 이거, 아, 이거 아까 그 전기 끊었어야 되는데. 야야.
It's better now.
You are really nigga.
자, 내려가서 다시. 어, 뭐야? 야, 이거 왜 지하로 가냐, 이거? 어, 어, 그냥, 어, 그냥 싸면 되니? 어, 일단 지하로 와서 일단, 일단 스탑하자. 무섭다. 뭔가 올 것 같아. 어, 타이밍 지렸고. 야, 뭐야, 이거 뭐 없어? 안 되는데? 안 나가죠? 안, 안 나가지는데? 야, 여, 여긴 뭐냐? 오, 야, 살아났어.
I have a cheesy but failure of experiment.
야, 잠깐만. 야, 잠깐만. 어, 뭘 다시 죽었어. 야, 일단 다시 올라가자. 아, 뭔지 모르겠다. 야, 시간이 없다. 야, 이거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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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댕이 터질 것 같아.
What is this crap? I won't eat this.
잠깐만, 여기 뭐 없어? 야, 아까 쥐한테 그 뭔가 주운 거 있지 않나? 이거 얘네 안 되냐? 아, 똥 어떻게 싸, 여기다가. 아, 잠깐만. 야, 쥐 어디 갔어? 아, 잠깐만. 이러면은
Racist, Racist.
아, 여기도 못 갔는데? 아, 아, 야, 야, 이거, 이거 끊어야 된다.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야, 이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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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야, 시간이 없다, 야. 야, 오케이, 파악 완료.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서, 아, 여기 말고 여기 다시 올라가. 올라가서, 자, 전기 끊는다.
Ayo oil.
여기서 바로 정전해주고. 야, 야, 시간이 없다. 야, 잠깐만. 야, 야, 빨리 가서 그 중환자실에 가서 똥 싸야 된다. 이러면은 그 중환자실에 있는 애 죽었지 않았을까? 자, 빨리 가서.
It's so
자, 빨리 올라가. 야, 시간이 없다. 시간, 시간이 없어. 빨리 똥 싸야 돼. 야, 야, 끝났다. 나 여기까지니? 야, 죽었어. 역시 이게 맞죠. 자, 똥, 똥 싸고 시간이, 시간이 없다. 스탑. 뭐야? 어, 깼어. 야, 이거구만. 야, 뭐야? 결국은 다 깨버렸죠. 야, 생각보다 되게 금방 깼는데, 어? 야, 근데 이거 똥 진짜 누구 발상이냐, 어? 개발자 사상 검증해야 돼.